우리말씀연구소 사역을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역 보고는 저희가 연구소이기 때문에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 사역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말씀연구소 유튜브에서는 과연 뭘 하고 있는지, 그리고 교육 사역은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말씀연구소 저를 비롯한 연구원들이 앞으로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연구 사역을 보고해 드립니다. 저희 연구소에 이제 연구원들이 여기 있는 것처럼 4명, 저까지 합쳐서 4명이 있는데 아주 조그마한 연구소죠. 지금 계속해서 한 지난 10 몇 년 동안 계속 한국연구재단 연구과제에 지원하고 거기서 수주한 연구과제를 계속 수행하고 있습니다. 2024년 6월부터 2026년 5월까지 지금 사무엘서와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거기에 제가 이제 연구 책임을 맡고 있고, 박성현, 김다혜, 이승배 이렇게 세 연구원들이 저를 도와서 같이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연구소장으로서 일단 이제 몇 가지 중요한 일들을 보면 2025년 5월 마지막 주 제가 독일 베를린에 있는 소망교회라는 한인교회 전교인 신앙사경회에 가서 인도를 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7월 마지막 주에는 독일에서 열린 70인역 국제학술대회에서 학술 논문 발표를 했고, 또 9월 말에는 제가 속해 있는 한국구약학회에서 추계학술대회에서 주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12월 달 무렵에 사무엘서 주석이 출판이 되었었고, 그리고 지난달 말에 11월 말에 제가 번역한 틴데일 창세기 주석이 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저희 연구소 연구원들에게 아주 경사가 많이 있습니다. 박사과정에 있던 박성현 연구원 박사학위를 취득하게 됐고, 그리고 이승배 연구원이 이번에 마찬가지로 석사학위를 취득했는데 이분은 원래 엔지니어입니다. 이분이 앞으로 박사과정 계속 또 진학을 해서 저도 이쪽 분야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공학과 성서학이 만나서 뭘 할 수 있을지 저도 기대가 되고요. 작년에 올해 제가 베를린에 갔던 그 교회에 작년 말까지 연구소에 있던 나찬민 연구원 전도사님을 그 교회에 교육전도사로 파견을 해서 아마 다다음 주에 돌아올 것 같습니다. 이분이 12월 말에 들어오면 또 1월 달에 갈 분도 제자 중에 한 명을 지금 보내고 그렇게 하고 있는 사역도 있습니다.
저희 연구소가 꽤 오래 한 7년, 8년 동안 미디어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 김다혜 전도사님이라는 분이 이쪽 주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말씀연구소 유튜브 채널이 벌써 지난 얼마 전에 7주년 됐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생각보다 이제 특징이 특징인지라 구독자가 그렇게 늘지는 않습니다. 한 8,600명 지금 되는데 여기 있는 것보다 지금 한 20명 더 늘었습니다. <laughs> 이게 한 일주일 전 상황이라 이 채널을 통해서 많은 미디어 사역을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메일도 받고 또 댓글을 통해서 피드백을 많이 받는데 한 분이라도 이 채널을 통해서 말씀 연구나 말씀 공부에 도움을 받는다면 저희는 충분히 보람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난 한 해에 저희가 크게 뭘 했는지를 또 한번 정리를 쭉 해봤더니 우리 동아리가 있습니다. 동아리가 있는데 거기서 매주 한 구절씩 읽는 장면을 촬영을 합니다. 촬영을 하고 그걸 편집해서 보통 한 격주에 한 번씩 매주 이 편집하는 건 너무 카메라를 5대를 가지고 촬영하거든요. 한 15명 이렇게 앉아서 하기 때문에 전도사님 함께 성경 읽어요가 얼마 전에 제가 댓글을 봤는데 미국에서 이제 혼자 성경을 공부하시는데 원어 성경을 공부하는데 도움을 받고 있다. 그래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강 사무엘서 이건 우리 교회에서 또 했던 강의인데 그걸 이제 16편으로 나눠서 마무리해서 여러분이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말씀연구소 컨텐츠 가운데 가장 조회수가 높은 게 제가 80강으로 녹화를 해서 공개했던 히브리어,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데 히브리어 문법 강의입니다. 누적 조회수는 아마 한 3, 40만 회 정도 될 것 같은데 제가 그걸 보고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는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렇다면 저는 뭐 그리스어도 제 반 전공이기 때문에 그리스어 문법도 해보자 해서 지금까지 그것도 한 30몇 과 되는데 그 중에서 14과까지 지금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연구소에서 했던 특강 영상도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로중을 매일 문자로 보냅니다. 이게 우리 연구원들이 이 매일 묵상 문자를 만드는 일이 보통 일은 아닙니다. 그 로중은 구약 한 구절, 신약 한 구절 요렇게만 있고 적당한 묵상 글을 매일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을 벌써 한 몇 년째 묵묵히 해오고 또 매일 정오에 점심시간에 말씀과 함께 하시라고 정오에 문자를 발송하고 있고요.
주일치 로중 본문을 저희 연구원들이 돌아가면서 묵상 조금 길게 한 1분에서 2분 정도 묵상 글을 만들어서 쇼츠로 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쇼츠를 또 주일 토요일 저녁에 영상 링크로 보내드립니다. 여기 밑에 있는 것이 최근에 공개된 쇼츠 썸네일들입니다. 그리고 교육사역은 두 번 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좋은 기회를 주셔서 성경 나무 보기를 6월 14일부터 7월 19일까지 6주 동안 저는 제가 최근에 출판한 사무엘서와 그리고 저희 연구소 신약 연구부 연구위원으로 같이 섬겨주시는 왕인성 교수님, 부산장신대 신약 교수님이 누가복음을 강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합병한 영주교회에서 합병 기념으로 숲보기를 3주씩 해서 6주 동안 9월, 10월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구약 성경이 많은 말로 번역이 됐는데 그 중에 시리아어로 번역된 성경이 있고 그것이 요즘 국제성서학회에서도 꽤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내년에 그러면 시리아어를 하자. 그래서 석박사생들에게 9월 달부터 지금까지 매주 월요일 저녁에 시리아 스터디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페시타라고 시리아 구약 성경 역본을 가지고 박사학위를 받은 김수영 박사님을 모시고 또 특강을 진행해서 들어서 다음 해 연구 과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말씀연구소가 벌써 한 8년 정도 됐는데 아직 이제 제 연구실에서 하고 있어서 조금 이제 장기적인 비전을 우리도 같이 나누면서 연구원들과 정리한 것들을 여러분에게 보고해드리면, 한국 교회와 우리말씀연구소라는 것이 세워질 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해석한다, 이런 의미로 우리말씀연구소라고 지었거든요. 그래서 한국 교회와 신학을 위해서 성경 연구하고 그 연구 결과를 같이 공유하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을 저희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당장 이제 내년에 한국연구재단 연구과제를 추진하고요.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연구 공간을 비롯해서 연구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 저희 비전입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우리 연구소에도 박사님이 생겨서 이 박사님이 계속 연구할 환경을 조성해주고 또 박사 과정에 또 몇 명이 더 들어올 거기 때문에 26년에 그분들이 또 교회와 신학을 위해서 성경 연구하는데 지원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합니다.
그리고 준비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LMS, 학교, 대학에 이렇게 관여하시는 분들은 LMS가 뭔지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학습할 수 있는 기반인데 그 기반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히브리어와 뭐 그리스어, 구약 성경을 공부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겁니다. 이건 지금 한 히브리어 같은 경우에는 한 40% 정도 벌써 끝이 나서 조만간 공개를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성경 묵상, 로중이 되었던 또 무엇이 되었던 성경 묵상 어플리케이션을 일반 성도님들을 위해서 내년 중에 아마 개발해서 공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육 사업도 숲보기나 나무 보기, 그리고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이 이제 영어로는 retreat입니다. 좀 복잡한 세계에서 벗어나서 말씀과 침묵과 기도에 집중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좀 계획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연구소의 모든 사역은 한국연구재단 연구비와 그리고 후원회원들의 후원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꼭 많은 관심과 기도는 당연하고 또 말씀 사역을 위해서 후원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